난리도 아니야.
아침에 제가 나보고 얼굴 보더니 얼굴이 부은 거야? 아니면 살찐 거야? 이러고 물어보는 거야. 별로 안 부었는데.
아침부터 제일 세게 나온다.
그치?
개 부어서 와가지고 그냥.
개무서워.
어제 바빴어?
야, 엉따 누가 틀었냐? 나 안 틀었는데?
나는 틀어줬으면 좋겠어.
더워.
넌 거기서 알아서 틀어.
아, 그러네. 범준아, 말 좀.
응?
응?
아, 예쁘게 하라고?
<laughs>
넌 거기서 알아서 틀으렴.
우리 말, 말 이쁘게 안 할 때마다 만 원씩.
광고밖에 없어.
망고라도 사줘.
알겠어.
망고 그거
아,
끊어.
맛있어.
아, 차 막히나 보지.
응.
개 막히네. 개빨, 개빨간색이네. 그냥.
저 그냥, 그냥 그거 아니야?
아니, 나 일로 갈라 그랬지.
뭐 막혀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가봐. 가고 싶은 대로 해.
그 말 예쁘게 안 하면 만 원이라고? 너무.
길을 개척하는 거야 이게 지금.
그럼 일단 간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보려고.
아니, 아까 아침에 올리버가 일곱 시에 카톡이 와 있었다? 자기 출발했다고?
잠 온다고.
내 말 듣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엉덩이 엉덩이 뜨끈뜨끈하게 해놓으면 잠 와가지고 운전 졸음운전 한다고.
그러면 걔 의자 접어놓고 스쿼트 자세로 가라 그래.
아, 올리버 얘기한 거야?
응.
아니, 나 올리고 얘기 안 했는데.
<laughs> 그니까 얘는 지 혼자 얘기한 건데.
뭐야, 뭔 얘기야? 졸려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한 거 아니야?
아, 아니 자기 출발한다고 일곱 시에 카톡 와 있었는데 내가 그거 보고 나는 이제 일어났는데 <laughs> 와 이러.
우리 그럼 다섯 명 다 보드야?
응.
보드라고 다? 제정신이 아니구나.
왜?
너, 너 보드 타봤어?
다니엘 못해서? 안 타보고, 헤더도 안 타보고, 에바도 안 타봤어.
heather 타봤어? 안 타봤어?
너랑 나밖에 없어.
아, 너네 정신 나갔구나 진짜.
우리 둘이 강사야. <laughs> 아니, 내가 그래서
<laughs> 왜? 아니 스키
아,
우리 둘이 강사라
타다가
나는 케어 못해.
그랬잖아. 나도 못해.
난 케어 못해.
스키 타다가
케어 못해.
그냥 정상에서 밀어버리자.
<laughs>
쟤 빨랑빨랑 뛰어오라 그래.
<laughs> 아 기다렸잖아.
빨랑빨랑 안 오나?
아 춥다.
근데 너 잔다 하지 않았어?
응, 헤더 앞에 탈래?
그러니까 우디가 우디가 뒤에 타는 거 아니야?
헤더 앞에 타? 헤더 앞에 타.
아, 올리버 네가 앞에 타.
나도 좀.
내가 앞에 타라고?
어. 아, 잘 안 보이잖아.
야,
정말 찍겠다.
아니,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진짜 개웃기.
아?
통감자 없어 지금.
어?
왜?
왜?
감자를 안 구워놨어.
그래? 너무 아침이어서. 그럼 딴 거만.
물로?
아무래도 마니또들 잘못 본 것 같아.
아, 못 빼놨어.
배고파?
물고기요? 응. 몇 살?
게 없네?
하나만 사.
야.
맘마만.
야, 야라고 한 거 아니야? 야라고 한 거 아니지?
맘마. 평소에 너가 살아 이거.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포기한 건가요?
영수증을 확인하세요.
네.
예.
감자다, 감자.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
사와, 빨리.
아니, 오줌, 오줌 마려울까봐 안 먹고 있었어.
<laughs> 왜 혼자 챌린지해?
아, 목말라 죽어도 안 먹는다?
휴게소 들리면 되잖아.
아니, 널 위해서 들리는 일은 없을 거야.
말 이쁘게 하세요.
당신을 위해서 들리는 일은 없을 거야.
감사합니다.
저거 아니야? 아니, 통영, 통영권인데?
아닌, 아닌 것 같아. 아닐 거야.
카드주가 패딩 봐봐. 패딩 다 봐봐.
이렇게 된장국 냄새가 나지?
아.
화장실 한번 가볼까?
야, 감자가 맛이 좋다.
갔다.
근데 알감자 개맛있어.
갔다 카드 치파스 없다고.
응, 어? 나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laughs> 쓰레기통 뒤지고 있... 아, 진짜 어떡해. 너무 미안하다. 나 근데 포기했는데 나 잃어버린 것 같은데.
근데 개웃긴 게 미안하다면서 절대 나가진 않아.
아니, 나 포기 발 넣고 있는데? 어디?
어?
지금 발 집어넣는데? 문 열고?
그러게, 발로 쳤나 보다. 왜? 아니, 나 보고 씩 웃었어. 참담한 그녀의 표정. 소감이 어떠세요?
에?
소감이 어떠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발급하지 뭐.
아, 내 눈 맞지? 확대 확대해줘.
얼굴에 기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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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고! 잘 잤다.
잘 잤다. 잘 잤다.
너무 잘 잤는데?
얼굴에 기름 봐.
어, 어.
어, 너 가까워요.
여기 존나 맛있어요, 여러분.
어, 맛있겠다.
<laughs> 진짜 짜증나. 소년.
잘 먹다.
조개구이 소년.
되게 키 큰, 키 크네.
다, 방금 다 묻었는데 이 와중에 닮았다 이러고 있어.
아, 지저분해 진짜. 아, 초점이 안 잡혀.
아, 나 뽀삐뽀삐도 하는 줄 알았어. 어.
많이 먹고 와요. 많이 먹고 와요.
저기요, 제 핸드폰 내놓으세요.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뜨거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거 빨리 찍어.
아씨.
진짜 그건데. 이, 아, 님, 제. 아, 그리고 여기 감자술이 있어.
어, 감자전?
감자조림 있다고? 어?
감자술.
감자전 있어?
감자술.
아, 뭐야.
감자술.
저거 맛있어?
감자 술이 뭐야?
맛있어.
저걸 사가면 돼?
감자전 먹고 싶다.
여기가 훨씬 싸. 막걸리 위에만 뜬 거 뭐라 그러지? 맑은 것만 뜬 거.
그거 뭐라 그러지? 그거 뭐라 그러지?
탁주, 탁주.
그러니까 탁주가 막걸리고 그 위에만 뜬 거.
동동주, 동동주, 동동주.
그게 동동주인가?
동동주야?
아니야?
몰라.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뭘로?
양주? 양주?
남양주.
소주?
남양주.
짜증나네.
여기가 미지가 한 그릇 먹은 그런 식당이래.
어?
<laughs> 말하는 거 왜 저래?
미지가 흔들어 먹어?
말하는 거 왜 저래?
에 벌레.
뭔 소리야?
뭐라, 뭐라고?
미지가 뭘 흔들어 먹어?
미지가 여기를 다샤가 미아가 데리고 왔는데.
다샤가 미아가.
가사가 미아가.
가사 가져왔어?
야, 문법이 왜 그래?
말하는 거 왜 저래?
에 벌레.
나 원래 이렇게 말해.
누가 데려온 거야?
데리고 왔는데.
내가 들은.
아, 너가 데려온 거야?
대체 누가 온 거야? 아니 대체 누가 온 거야?
오. 아니 왔는데 여기 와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다 이 말이지.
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내가 모자르면 하나만 더 시키면 돼.
어. 음.
맛있지, 맛있지?
완전 술안주네.
음.
안 나오네?
수산 너무 웃겨. 저거 손 넘.
여기 빨간색 여자분 거.
이거 어때? 이거 어때?
뭐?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은데?
알아.
어, 진짜 어이가 없어. 어이가
잘 어울린다. 약간 그 그거 같아.
괜찮니?
금잔디, 금잔디. 옷걸이 여기다 놓자.
와서 한번 보여주시죠. 오! 워터 한 번만 쳐주세요. <laughs> 저래. 아, 왜 저래? 진짜 싫어.
그래. 해당 상의가
난 바지도 마음에 안 드는데.
왜?
아, 근데 바지 선택이 없다고. 우리 스몰 사이즈.
아니, 이거 색깔 많아서 괜찮은데?
그냥 무난해.
아니, 나 말고 쟤.
아. <laughs> 어, 바지 귀여운데.
어때? 뭐가 더 이뻐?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이걸로 해야겠다.
여기는 초급이고 저 뒤에가 중급이거든.
저 맨 위에 높은 건 뭐야?
저거 저기는 상급이랑 오늘 갈 일 절대 없어.
어, 다행이다.
앞으로 넘어지지 말고 최대한 엉덩이로 넘어지려고 노력을 해. 앞으로 넘어지면 손 나가고 이빨 나가고 다 나간다고. 아, 진짜? 응. 이렇게 이렇게. 뭔 말인지 알지?
다시 해봐.
무릎에 보호대가 있잖아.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이렇게.
축구 선수. 어, 슈.
알아서 해 이제.
끝.
아무것도 안 배운 게 없는데요?
아, 그리고 이 내려가는 방향이랑 보드 방향이랑 이렇게 일직선으로 두면은
땡! 바로 찍어야지. 이런 거 바로 찍어야지. 저것도 찍어야지. 저것도 찍어야지. 괜찮아? 안 쪽팔려? <laughs> 크게가 안 돼? 좋댄다.
오늘 좀 빨리 왔는데.
방방아 좋아?
좀 속도 올려서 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
오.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야, 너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너 빨개?
안 잡아주게.
끝까지 안 떨어지네.
나 바지 갈아입어야겠다. 왜?
너 바지 안 젖었어?
어, 다 젖었네.
늦었어.
나이 다 젖었어.
나 바지 엉덩이만 다 젖었어.
아 진짜 왜 나만 안 좋았어?
Let me 하라, let me 마, let me 하라.
중국 노래야?
사이즈 하나야?
어, 원 사이즈일걸? 근데 나도
아픈 사람 같아, 내가 쓰면.
봐봐. 봐봐, 봐봐. 괜찮은데?
내가 쟤네 나오면 뭐 한번 물어볼게.
아니 괜찮은데 나는?
내가 쓰면 한... 얘들아, 나 비니 쓰는 거 어때?
아, 똥마려.
이거 잘못된
뭐 아홉 살짜리가 엄마한테 똥 닦아달라는 것처럼.
뭐.
언니 밀어버려.
어?
그냥 밀어버려.
아니, 닫아버려 그냥. 차 타고 갈 거 아니지?
금성이야.
목성이야.
금성이야.
목성이야. 저게 밝게 빛난 거 목성이야. 아, 너 아무것도 모른다 진짜.
금성이야. 내기?
해.
내기?
해.
야, 저거 밝게 빛나는 거 금성이야, 목성이야?
목성 아니야?
저거.
목성이라고 목성.
금성이야, 금성. 너 빨리 검색해. 금성이라니까? 목.
빡치하지 마.
진짜로.
넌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아니, 진짜 금성이야.
이게 목성. 십일월 기준, 십일월 기준. 토성, 금성. 그 위에 있는 거 뭐...
아니, 금성이. 탕 좀 둘러봐봐.
갈비탕, 한우국밥, 뚝배기.
잘,
갈비탕.
갈두, 갈두.
그냥 컵 좀. 갈비요?
갈비탕 두 개?
잘 돼요? 그것까지 별다 줄이시네요.
조금 그러네. 아, 미안.
중심이 안 잡힌다.
아,
근데 옮길 타이밍에 상체를 내고 그 다음에 다리가.
같이? 먼저 이게 무겁지?
테라 하나랑 글라스 두 개만 주세요.
나 무거워.
아니, 고추장은 살찌는데.
와.
어? 복싱 하면 살찌는 거야. 당연하지.
너 그러고 평일에 안 먹을 거잖아.
응.
못 먹잖아.
응. 응.
집에 밥이 없어.
없어.
그냥 없어.
있었는데?
없대.
<laughs> 해야 돼.
너네 서 있어야 돼.
뛰면 또 어떡할 건데?
<laughs>
어떡할 건데? 뛰면 또 어떡할 건데?
한 명씩 들어가 봐.
아니, 서서 무릎 꿇으라고.
서서 무릎을 어떻게 해, 이 사람아. 그걸 뜯어야 돼.
아, 아니, 아니면 뒤에를 우리가 들어갈까?
그래. 근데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이거 너 하나 들어가도 꽉 찬다고.
준비됐어? 준비되면 나는 들어갈게. 아니. <laughs>
어, 뭐야. 잘 찍었다. 잘 찍었네. 이거 괜찮아.
랩은 할 줄 몰랐어.
아, 맞아. 내가 그냥 아무것도 안 넣어줘야지.
무장강구에. 무장강구에.
It's time for the moment you've been waiting for.
오, 오. 귀여워. 공주님 에스코트하고 오시는 거예요?
끌어, 끌어, 끌어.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아니,
언니 카메라 좀 닦지?
안녕하세요.
떨어뜨리지 마라.
아니, 이게 딱 딴 거라니까.
짱구다, 짱구.
아, sorry. 이게 더 어려워.
에...
에이.
안 보여.
멋없는 모습까지. <laughs> 위풍당당. 재밌어요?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잘 탐.
오. <laughs> 존나 뿌듯해 보임.
뿌듯.
<laughs>